자, 13번 가보겠습니다. A 벡터, B 벡터, C 벡터에 대해서 서로 평행했으면 좋겠대요. 예, 평행하면 뭐다? 실수배다. 그럼 하면 되죠. A 벡터 5,4, 그 다음에 B 벡터 마이너스 2,3, 그 다음에 C 벡터 3,7입니다. A 벡터 플러스 KC 벡터. 자, A 벡터 플러스 KC 벡터. 성분을 계산할까요? 5,4 플러스 K배 하니까 3K 7K. 그러면 3K 플러스 5, 7K 플러스 4. 예, A 플러스 KC 벡터고요. 자, B 마이너스 A 벡터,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. 그러면 마이너스 2,3에서 빼기 A 벡터 5,4네요. 예, 계산만 잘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1. 둘이 어떻게 해야 돼요? 서로 평행하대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요게 문자가 많으니까 이렇게 합시다. A 벡터 플러스 KC 벡터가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의 절당한 실수 P배다. 아, 요거 실수라고 할게요. 실수배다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P 곱하면 되니까 P 곱하면 마이너스 7P 마이너스 P예요. 그럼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죠. 그러면 3K 플러스 5가 마이너스 7P, 그 다음에 7K 플러스 3이 7K 플러스 4가 마이너스 P. 그러면 마이너스 P에다가 7 곱한 거니까 이 마이너스 P 자리에다가 7K 플러스 4 집어넣을게요. 그러면 3K 플러스 5가 계산 맞나? 마이너스 P가 7K 플러스 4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P 자리에다가 7K 플러스 4 대입했다고 할게요. 맞는 것 같아요. 자, 3K 플러스 5가 계산이 좀 이상했어서 순간 49K 플러스 7, 4, 28. 자, 마이너스 28, 마이너스 23. 맞네요. 46K. K는 양변 46으로 하니까 46분의 마이너스 23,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. 그냥 잘 계산만 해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. 자, 14번으로 가볼게요. 두 벡터 AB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. 이거 내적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스타일의 문제죠? 자, 내적을 먼저 합시다. 성분으로 내적하면 4,2, 1, 마이너스 2. X 성분끼리 곱해서 4, Y 성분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4, 0. 어이?
원래는 이거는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 하려고 했지만 내적값이 0이 된다. 아, 그러면 서로 끼인 각은 몇 도다? 90도. 2분의 파이가 된다는 거 바로 알 수 있죠? 크기와 상관없이 코사인 값이 0이 돼야 되니까. 자, 15번입니다. 아, 뭐 크기가 0이면 상관없는데 지금 A 벡터와 두 벡터, B 벡터가 둘 다 크기는 0이 아니에요. 그래서 바로 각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15번. 서로 평행하지 않는 두 벡터 A 벡터, B 벡터에 대해서 A 벡터 크기가 3이고요. 요거 좀 문제가 낯설긴 하네요. 크기를 주고 내적을 줬다. 그랬을 때 A와 A-TB 벡터가 서로 실수가 됐으면 좋겠대요. A와 A-TB 벡터가 실수가 됐으면 수직이 됐으면 좋겠다. 수직이면 내적해서 뭐죠? 예, 0이죠. 크기랑 내적 줬으니까 바로 이렇게 곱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내적하는 느낌. A 벡터 내적 A 벡터면 절대값 A 벡터의 제곱 쓰면 되고요. A 벡터 내적 TB 벡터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T배의 A 벡터 내적 B 벡터. 그러면 A 벡터 크기 3이니까 제곱하면 9 마이너스 T의 A 내적 B가 2겠죠. 자, 그러니까 마이너스 2t 넘어가면 2t가 9. 따라서 t는 2분의 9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. 15번도 계산만 잘해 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. 자, 16번으로 가겠습니다. 0벡터가 아닌 두 벡터 A벡터, B벡터에 대해서 B벡터의 크기는 A벡터의 2배라고 하네요. 자, 크기 나오고 있고요. A벡터 마이너스 B벡터 대 A벡터 플러스 B벡터는 이걸 왜 주지? 2대 3이랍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외항과 내항의 곱은 같다라고 써도 되죠? 그래서 여기에 3을 곱한 것과 여기에 2를 곱한 게 같다라고 이렇게 식을 쓰겠습니다. 각을 구하라네요. 자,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내적이 지금 안 보여요. 각을 구하려면 두 벡터 내적을 해야 되는데 크기만 나오니까 이걸 제곱해서 좀 풀다 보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양변을 제곱할게요. 양변 제곱하면 9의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크기의 제곱이 4의 A 벡터 플러스 B 벡터의 제곱. 자, 이거 계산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먼저 9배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의 크기의 제곱은 이거 우리 앞에 교과서 예제에서 했었죠? 얘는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내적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로 했던 거 기억나시죠? 크기 제곱 마이너스 2 A 벡터 내적 B 벡터 플러스 B 벡터 크기의 제곱. 자, 그래서 가로 열고 A 벡터 크기의 제곱 마이너스 2 A 벡터 B 벡터. 이 내적이 나와야 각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유도하기 위해서 양변 제곱한 거예요. 그러면 4에 A 벡터의 제곱 플러스 요것도 제곱하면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2A 벡터 B 벡터 플러스 B 벡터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정리 좀 할게요. 좌변으로 다 이항할게요. 9A 벡터 크기의 제곱에서 4A 벡터 크기 제곱 빼니까 5A 벡터의 크기의 제곱 마이너스 18A 벡터 내적 B 벡터 플러스 8. 그럼 마이너스 8이 되니까 마이너스 26 A 벡터 내적 B 벡터. 그 다음에 9B 벡터 제곱 마이너스 4B 벡터 제곱이니까 5B 벡터의 제곱이 0이다. 잠깐, 0일까요? 0벡터일까요? 0입니다. 왜냐하면 크기, 스칼라 값, 스칼라 값. 지금 이 내적도 벡터가 아니라 스칼라죠. 자, 그러면 이제 계산해 봅시다. 근데 B벡터가 2A 벡터, B벡터의 크기가 2A 벡터, A 벡터 크기 2배래요. 그럼 이거 넣을까요? 여기다가 요걸 제곱한다는 생각하면 4 A 벡터 제곱이 되겠죠? 그럼 20 더하기 5니까 25 A 벡터 크기의 제곱이, 어이구 죄송합니다. 요거 우변으로 이항할게요. 그러면 26 A 벡터 내적 B 벡터인데 우리 A 벡터 내적 B 벡터도 A 벡터의 크기, 그 다음에 B 벡터의 크기는 우리 알아요. 2A 벡터 크기고요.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? 예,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그러면 A 벡터 제곱이 약분이 됩니다. 그러면 26 곱하기 2, 52를 나누면 코사인 세타는 52분의 25. 이렇게 여러분들이 풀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곱을 해서 내적을 뽑아내야 끼인각을 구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 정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끊었다가 마지막 문제 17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